74 타입은 386세대로 우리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4bay 맞통풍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세대가 two door 구조로 되어 있고요. 현관뿐만 아니라 주방으로도 바로 진입할 수 있어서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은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넓게 나와서 2인이나 3인 가족에게 굉장히 인기 있는 구조입니다. 84A 타입은 120세대이고요. 84B 타입은 226세대입니다. 84A 타입부터 보실게요. 침실 3개, 알파룸까지 방이 4개입니다. 욕실 2개, 주방, 거실, 드레스룸도 크게 나와 있고요. 4bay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고요. 74 타입과 마찬가지로 현관은 two door 방식으로 현관뿐만 아니라 주방으로 바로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B타입 보실게요. 침실 3개, 알파룸까지 방이 4개입니다. 거실, 주방, 욕실 2개, 다용도실, 드레스룸, 실외기실이 오른쪽에 나 있습니다. 98 타입도 설명드릴게요. 98A 타입은 192세대, 98B 타입은 125세대 비슷합니다. 침실 1, 2, 3, 알파룸까지 방 4개 구조이고요. 욕실 2개, 주방, 거실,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침실 1 안방을 보시면 드레스룸이 길게 나 있어서 굉장히 넓은 드레스룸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 자리도 마찬가지로 84A 타입과 마찬가지로 빌트인 냉장고 유성 옵션 선택하실 수 있는 자리고요. 주방 장식장, 수납장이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현관도 전세대 마찬가지로 two door 방식으로 주방으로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장보고 바로 들어오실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B타입 설명드릴게요. B타입도 마찬가지로 침실 1, 2, 3, 욕실 2개, 주방, 거실, 알파룸까지 침실은 4개이고요. 욕실 2개, 주방, 거실, 맞통풍 구조 마찬가지고.